멋사의 하루는 목풀기로 시작됩니다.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척척 박사님이 말해줄 거야. 라돈나이 모빌 괄뷰말 벤또 무따다 체도 예멘전예로 빰빰빰. 신촌을 못 가, 한 번을 못 가, 혹시 너와 마주칠까봐 널 보며 죽.
물론 가요도 가능하답니다.
이제 뭔가 온다.
가끔은 들판에 앉아 노래를 부릅니다.
뭐야, 씨. 라돈나이 모빌레 괄퓨말 벤또 바바 예뚜 예뚜리에 빙꾸니 예뚜 예뚜 와미나 바바 예뚜 예뚜리에 꾼지나라 구에리스 구스웨이 우투 펠레오 차콜라 제두 두나 조이타치 우투 사메헤 마코사 예투 헤 간만나시 투와 부유와 사메헤 왈리쿠푸네 우테야. 오, 뭔가 왔다. 야, 어디로 가야 돼? 바바 예뚜 예뚜리에 꾼지나라 구에리스 구스웨이 바바 예뚜 예뚜리에 빙고니 예뚜 예뚜 아미나 바바 예뚜 예뚜리에 나의 소레 만나 두 소레 큐벨로이네예 오 솔레 mio stan pronte ante o sole o sole mio stan pronte ante stan pronte ante da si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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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 인연이라고 하죠.
소프라노 파트도 가능한 만능인 오멋사.
거부할 수가 없죠. Hey man, I'm from Korea and you? 아이씨, 저 누구요? I'm from Korea. 누군가 오는구만. 이게 바로 야생의 소리. 뭐야? 으이짜, 헤이야디야. 뭐야? 총 생겼다. 뭐야? 어떻게든 다시 돌아오길 부탁해. F6.
뭐야? 아이씨, 잠깐만 기다려봐. 시끄러! 빵댕이를 흔들잖아. 또 노래 뭐 부르지? <clears throat> 신청곡 받습니다. 신청곡. 라송. 뻔하디 뻔한 그렇게 하는 그런 놈은 아니에요. 그렇네요. 말썽만치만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기분이 좋다고요, 제가? 여기 나 처음에 태어났던 데인데? 어이씨, 다시 돌아왔네. 이게 뭐라 해야 되지? 귀소 본능이라 해야 되나? 와, 28등 했다. 쉽네. 딴딴 따다딴딴 따다딴딴 따단딴딴 따단 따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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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단 딴딴 따단 딴딴 따단 딴딴 따단 딴딴 따란 따라단 따라다 따따단 딴딴 따단 딴딴 따단 딴딴 따단 딴딴 따단 따라다. 아! 쏘지 마세요! 나쁜 자식. <clears throat> 빠빠.
La donna è mobile, qual piuma al vento, muta d'accento e di pensier.